유튜브는 채팅 안 된다고 해놔야겠다. 아, 테스트 채팅 한 번만 다시 쳐주실래요? 아, 안 올라오는데 이거. 유알엘이 다 안 적히나 여기? 돌아버리겠네. <laughs> 유알엘 쪄, 줄여주는 사이트가 뭐지? 아, 진짜 개짜증난다. 자, 다시 채팅 테스트. 야, 안 먹는다, 안 먹어. 망했다. 잠리크님 어서오세요. 얘 방송에는 제대로 나오는데 내가 보는 채팅창이 안 나오네. 이러면은 뭐 옛날처럼 해야지 뭐. 왜 이래 또. 와 이러노 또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니 왜 이래 이거. 아. 화면이 멈췄어. 게임은 진행되고 있는데. 미친 이거. 아, 나 진짜 왜 이렇게 인슈라디오도 요새 이렇게 버, 버그가 많지 이거. 자, 다시 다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그 동시 채팅창 방법 없나 진짜? 생애님 뭐 새로 알고 있는 방법 없어요 뭐? 갑자기 이래버리면 어떡해. 이 그 혹시 치지직의 압박을 받고 사업 철수를 한 건 아니겠지? 자, 아까 낮에 잠깐 미리 접속을 해가지고 살짝 진행을 했어요. 뭐 진행이라고 해봐야 이제 뭐 게임 진행을 한 건 아니고 재료 수급을 조금 했습니다. 재료 수급을 조금 했는데, 그래서 지금 밭대기도 좀 늘어났고요. 밭대기 좀 생겼고, 오늘부터 농사를 좀 지어가지고 좀 늘려보도록 할게요. 야, 새해 첫 방송부터 이게 뭐냐 갑자기 또. 아. 인테리어랍시고 조금 해놓긴 했는데, 맞아, 그 원시 게임 좀 구워야겠다. 원시 게임 좀 먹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. 원시 게임이 어딨지? 열 개만 구웁시다. 처음에 시작한 프레임이 원래 딸려. 이, 이 게임 원래 그래. 프레임 터지고 게임이 좀 문제가 많아요.
이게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, 아, 예전에 약간 안 그러진 않았지. 약간 좀 문제가 있긴 했는데, 이번에 무슨 업데이트 하면서 무슨 그 그래픽 시스템 대대적으로 손본다 그러더니 완전 개판 쳐놓은 것 같아. 뭐 최적화도 엉망되고 보니까. 가야지. 그럼 안 가려고 그랬어요? 일월 일일에 안 가려고 그랬어? 가지 말고 그럼 치맥 먹어. 내, 내, 내 핑계 대지 말고 가지 말고 치맥해. 한잔해. 솔직히 말해봐, 어제 치맥 먹었어 안 먹었어? 원래 사람은 똥 싸, 아침에 똥 싸고 삼 킬로그램도 빠지고 그래. 뭘 대단한 것처럼. 그리고 그래서 살이 빠진 것 같아요. 아침에 똥 싸면 살 빠지고 막 그렇습니다. 물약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. 일단은 지금 아까 조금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인테리어를 좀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얘네들이 원하는 거를 안 갖다 줘가지고
It's still magic, even if you know how it's done.
인테리어 진행을 못 하는 것 같아. 지금 여기도 지금, 여기는 지금 연금술사 집으로 꾸밀 거거든요. 이 층까지 올리고. 곧 두 자리 된다고요? 아직도 세 자리네? 프레임 왜 또 안 풀리냐? 이게 로딩이 다 끝나야 프레임이 풀려. 이게 이게 내가 볼 때는 게임을 껐다 키면은 월드 전체를 로딩하는 그런 느낌? 예, 지금 프레임 엄청 떨어져, 엄청 느려, 엄청 떨어졌어요. 껐다 키면 월드를 통으로 로딩하는 것 같아, 내가 볼 때.
내가 그래서 똥이라 그랬잖아 옛날부터. 아 근데 채팅창 어떻게 해야 되냐. 더 스트레스 받네 이것도. 아, 환장하겠네 진짜. 아프리카 도우미 대체 할 거 없잖아 지금. 아우 또 로딩도 안 돼 또. 아. 그나마 아프리카 티비가 대안이었는데 이것까지 안 돼버리면 어떡하자는 거야. 아 뭐야 또 이건. 자, 일단 퀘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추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. 별이 네 개짜리잖아. 아 본성 변경 끝까지 가야 되는구나. 아, 오늘 와이번 잡을 수 있을래나? 야 이게 별 세 개라고? 씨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. 일단 요거부터 할까? 낮은 거부터 하자. 그냥 그래 방추. 에휴, 방추부터 갈게요. 아 일월 일일부터 나에게 큰 시련을 주는구나 진짜. 채팅창도 문제고 지금 방송 화면에 나오는 그 채팅이 이제 자연스럽게 좀 사라져야 되는데 그거 안 사라지면 또 계속 지저분하게 남아있어야 되잖아. 그것도 또 문제고. 어느 쪽이지? 아 저쪽이구나.
갑자기 엄지중지 검지 약지는 왜 나와요? 땡현님만 끊기는 것 같은데? 프레임이 작살났다고? 방송 프레임 자체가 안 나와? 잠깐. 그러면은 어...